자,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메인 퀘스트를 깨야겠다. 어디 쪽이냐? 이쪽으로 가야 되네. 마주게 큐펄 덧 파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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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. 왜 이렇게 많아? 짜의 보조 퀘스트도 있네. 음, 좋아요. 어, 나 그거 없나 보다. 아, 개양지가 없네, 개양지가. 십만 원이야, 이천장이? 무게를, 무게를 감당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왜 도사마스터한테 가는 거 아니야? 누가 살 수 있어 또 이거를?
뭐?
아, 위자드 마스터도 <laughs> 팔아요? 개양지? 아, 졸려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겠네. 크, 세다.
누가요?
저요.
가서 친선 대결이나 신청해야 되겠다.
어.
평타로도 이길 수 있다.
아이고. 어, 평타로 하실? 님 평타만 쓰고 저 스킬?
나는, 나는 그 대신 쌍수맹공문 쓴다.
그게 뭔데?
어, 보조무기랑 이거 뭐지? 그냥 주무기랑 존나 빨리 때릴 수 있는 거. 그냥 평타 속도를 올려주는 거?
어... 어... 잠깐만.
야, 그 정도 버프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닥쳐. 아, 나 공중무비야. 미치겠네 진짜.
떨어뜨려? 아, 그거 뭐지? 마법 쓰면 되잖아.
어, 그래서 쓰고 있어.
컴퓨터,
요즘 덥네. 아유, 지금도 되게 더워.
컴퓨터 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?
아, 그렇게 열이 안 나는 것 같아. 아, 지금 후리스 입고 있어, 후리스. 아, <laughs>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후리스 하나 입고 있어. 왜냐면 옷을 입을 게 없어가지고.
팬티도 안 입었냐?
아니, 바지는 입었지. 반바지랑. <laughs> 털 날려서 안 돼. 바지 입어놔야 돼.
팬티, 팬티 벗으면 막 후두둑 떨어지나 봐.
털갈이 중이라서. 아, 왜 이렇게 많아, 씨.
띄엄띄엄 있냐?
오야, 또 뒤지겠다. 야, 씨.
에, 아저씨 찍어요?
쟤 실화냐? 쟤 너무 많이 나는데? 포션으로 커버가 안 돼.
아, 막가 사야 돼? 아, 진짜 입자 이거 도저히 사냥 못하겠어. 없어. 판금 없어. 가죽밖에 없어. 파란색밖에 없네. 백만 원 에바 아니야? 매직템 사는데?
에바. 에바세바.
<laughs> 아홉 시 개밥 사러 가야 된다고. 아니, 본인 밥이나 챙겨 드세요.
어? 왜?
어, 개밥 사러 나가야 된다, 재즈님.
아, 진짜?
어. 저, 저, 저 내가 장담하는데 본인 밥 아직 안 먹었다.
진짜 맛있어 보이는데.
<laughs> 안 사오면 지랄지랄한데 누가 강아지가? <laughs> 사춘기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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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머님이, 아, 죄송합니다. 아, 강아지가 지랄지랄하는 줄 알았어요. 아우, 때리지 마. 어, 당연한 거 아니야? 똑똑하다니 기분이지. <laughs> 나를, 나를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기 위한 스킬인데 그거 쓰라고 똑똑하다 그러면은 날 얼마나 지금 <laughs> 바보로 보고 있는 거야. 놀랍네, 갑자기.
아, 아.
어,
채팅창 핫하네. 뭔 일 있었어?
어. 내가, 내가 상승부 이름도 기억, 상승부를 쓴다고 사람들이 놀라고 있어, 지금. <laughs>
동물원 원숭이 보듯이?
음. 아니, 슬롯머신이 이걸? 똑똑한데? 막 이러고 있 화사부 효과음이 귀여운데? 뿅뿅뿅거리는데? 저, 라... 오, <laughs> 깜짝이야, 씨. 개 놀랐고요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템 넣었어. 어. 목 근처에서 자꾸 나오네. 아, 진짜. 아, 진짜 빡친다. 아, 이거 언제 깨고 하니. 아, 없어졌어, 또. 아, 왜 없어지냐, 이거. 좋아. 됐다. 아이, 진짜. <laughs> 아이, 짜증나. 여기 어떻게 올라감? 여기로 못 올라가나 본데? 이건가, 설마?
인내숲이야? 어, 됐다. 뭐 맞은 길티네. 아, 이거 언제 끝나 퀘스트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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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 잠깐. 응? 아, 멀리 떨어지면 안 된다고.
죽어버렸죠?
다음에 해야지. 자, 갑시다. 인던. 뭐야, 모모실버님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.
아, 목 아파. 빨리 가자.
자, 오늘 트오세 칠 일차 레벨 삼백사십칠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
여자친구 만나러 간대요!
안녕. 닥쳐라!